네, 푸른 하늘과 맑은 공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사람의 힘으로는 정말 만들기 어려운 일인데 저희 레드벨벳이 푸른 하늘의 날 홍보대사로서 많은 분들이 같이 힘을 합쳐 푸른 하늘을 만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세계적으로 다 유명하신 우리 레드벨벳께서 국가기후환경회의의 홍보대사로 이렇게 위촉하게 됨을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이 푸른 하늘을 위한 국제의 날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작년 9월 23일 유엔 총회에서 제의하셔서 전 세계 유엔 회원국들이 만장일치로 채택한 국제의 날입니다. 여러분께서 힘을 합쳐서 전 세계 또 우리 국민들이 이 푸른 하늘 아래에서 마음 놓고 아주 숨쉬기 편한 이런 세상을 만드는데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기후 환경 이런 문제 같은 것은 아무리 어떤 부유한 나라든지 개인이라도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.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우리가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미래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훌륭한 이런 미래를 우리 후손들에게 전해주는 이런 과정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 앞으로 많이 활동하시고 예술 활동에 더해서 환경을 좀 보존하는 이런 데도 예술의 힘을 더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